목재 부족은요, 물질적인 발전을 방해했다. 이거 진짜 해석 위주죠. 정말 이해하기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자, 즉 과도하게 사용했다는 게 abuse, 이 단어를 꼭 하나 암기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Wood was such an essential component of everyday life that 그랬어. 자, 여기는 핵심입니다. 어법도 되게 좋아요. 이번에 조금 별표 놓을까요? Such that이 나와요. Such도 여기 명사가 나오겠죠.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that이 그 결과 뭐뭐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옛날에는 나무가 엄청나게 중요한 재원이었어, 자원이었어요. Wood was such an essential component of everyday life. 매일매일 삶에 나무가 어땠대, 얘들아? Essential component 뭐야? 보면서라도 해. 구성 요소고. 어, 꼭 외우셔, 발표. Essential, vital, indispensable 꼭 외우세요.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구성 요소였기 때문에 그 결과. 이제 one은 사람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사람들은 기대했을지도 모른다. 즉 생각했을지도, 기대하는 expect가 요거를 생각했을지도 모른다고 하셔야 돼요. 여긴 예상했다라고 했네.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라고. A limit to wood production 하면은 이게 명사고 전치사구가 명사를 수식할 때 이렇게 묶었어. 코박이로. 자, 뭐에 대한 한계입니까? Wood production. 나무 생산에 대한 한계. 즉 이게 뜻하는 거는요. 나무에 대한 한계가, 나무가 모자라다면 이것이 나무가 모자란 것은요. Was responsible for the lack of progress 했어. 뭐에 대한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발전이 부족한 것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럼 발전을 우리 사회가, 우리 지역은 발전을 못해. 그 이유가 뭐라고? 나무가 없어 라는 얘기야. 아, 우리 주변에는 숲에 나무가 적네? 그럼 뭐라고 이해를 했다고요? 이 필수적인 component가 부족하니까 이건 발전에 대한 부족이, 발전을 할 수 없는 지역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즉, 목재는 발전의 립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잘못 쓴 거 내가 필수 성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재가 부족해? 그럼 발전을 부족, 발전이 부족한 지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어. Almost all of all, <clears throat> almost all the possessions of everyday folk. 해서 여기 끊으시면요. 여기다 적었는데 everyday가 평범한이고요. folk는요. 꼭 외우세요. 사람들이란 뜻이 있어. folk. 거의 모든 사람들의, 일상 사람들의 possession이 뭐예요? 소유물은요. Were wooden. 뭐였어요? 나무로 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Those that were not actually made of wood 그랬어요. 어떤 것들이니? 그것들은요, 실제적으로 나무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들은. 됐니? 수식되죠? 나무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들은 needed large quantity of wood to produce. 요구했습니다. 필요로 했습니다. 엄청난 양의 나무를 필요로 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 생산하기 위해서. 즉, 딱 눈으로 봤는데 이게 나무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그것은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양의 목재를 필요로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이게 뭔 소리야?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예시를 들어주겠죠. 그게 철입니다. 철. 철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양의 목재를 태웠어야 했대요. In the Middle Age, 약간 중세 시대에 around thirty pounds of wood 끊고 대략 삼십 톤의 목재가 요구가 되었어요. 자, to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해놓은 건 얘들아 주어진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안 외우셔도 됩니다. Smelt one pound of iron. 예를 들어서 일 파운드의 철을 만들기 위해서, 재련하기 위해서는요, 삼십 파운드의 목재가 필요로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세상에 일 파운드를 만들기 위해 일 파운드의 뭐니 지금? 철이죠. 필요한 게 뭐야? 삼십 파운드의 목재야. 엄청나게 많이 필요로 했던 거죠. 자, people burned wood in even greater quantity 그랬어. 사람들은 태웠습니다. 목재를. 자, 내가 전치사를 좀 써줬어. 그래서 전치사 해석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심지어 엄청난 양의 목재를 태웠습니다. 뭐 하기 위해? 요리하기 위해 음식을. 됐죠? 자, 그리고 사람들은요, 태웠어요. 목재를. 또 뭐 하기 위해? To heat their house. 그들의 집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wood는요, was vital. 아까 나왔다 indispensable, important, vital energy, 에너지 원천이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 For the major industrial process of the age. 그 시대의 중요한 산업 발전을 위한 에너지원이 뭐예요? 나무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 이해되셨죠? 자, 사람들이 나무 왜 필요했어요, 얘들아? 요리하려고. 또 하나는요, 집을 따뜻하게 하려고. 그쵸? 그러니까 어떤 그 시대에 산업적인 발전을 이루기 위해선 나무가 뭐였다고? 필수적인 원천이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땡땡이 나왔으니까 즉, salt making, brewing, tanning and dyeing 그랬어요. 자, salt making이 뭐예요? 인간한테 꼭 필요한 게 소금입니다. 소금 만드는 거. 이게 brewing이 요거 해줬는데 얘들아, brewing이 양조, 맥주 만드는 걸 얘기합니다. 태닝이 무두질하기, 그리고 염색하고 이런 게 그냥 산업 발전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아셨죠?
여기서 얘기한 산업 발전은 뭐라고요? 지금 소금 만들기, 양조업, 태닝, 그리고 염색하기. In the language of chess. 자, 체스의 언어로 나무라고 하는 거는요. 요게 원문제 빈칸이었어. 요게. 요게. Overworked pieces. 혹사당하는 말이었다. 이렇게 체스에서 말을 pieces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 이 piece가 조각이 요런 말, 체스 두는 거 요런 거 있죠, 얘들아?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냥 너무 많이 이용되는 말이었던 얘기죠. 이게 원문제 빈칸이었어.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거 약간 중반부 빈칸이라고 볼 수 있나요? 그럼 중반부 빈칸은요, 앞뒤에서 원인을 다 찾으면 돼. 모든 음, 필요 요건, 필수적인 요건이라 그랬죠. 육 번 갑니다. And as the human population grew and land was cleared for agriculture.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And 그리고 하면서. 자, 인간의 개체수가 증가하면서 그리고 땅이 was cleared 수동태야. 어떻게 됐대? 깨끗하게 밀어졌대요. 그죠? 뭘 위해서? 농업을 위해서 개간되면서. 됐니? Forest는 자, would have 피피는 뭐라고 배웠어? 조동사야. 그냥 과거형이야. 그래, 안 그래? Would have been destroyed. 이렇게 하, 하면서 숲이 파괴되었었을 거야. 그러면서 결과입니다. 그 결과. 줄어들었어. Wood supply는 still further. 훨씬 여전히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그럼 as가 접속사라서 grow가, grew가 나온 거고, 그지? and에서 was cleared가 나온 거고, 됐죠? 그런데 여기 주절인데, 여기가 주절의 동사가 되는 거고, 이게 결과 분사구문 별표 하나 해놓으세요. 여기는 약간 좀 어법도 잘 기억하세요. 동사 위주로. 육 번에 그냥 동사를 잘 기억해놔. 그냥 육 번에서. 음. 요 동사 잘 봐. 결과 분사구문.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건 뭐야? 여기 봐봐. 인구 증가하고, 인구를 증가하면서 뭐 농사를 짓고 하잖아. 그지? 그럼 숲이 파괴되면 여기서 얘기하는 숲의 파괴는 뭐야? 목재가 줄어든 거야. 뭐라고 얘들아? 목재가 줄어들었어. 목재 공급이 하락했지. 근데 어떻게 됐어? 목재 공급이 하락한 이유가 뭐야? 인구 증가라니까요. 이해됐어요? 인구가 많아서 인구가 사람이 필요한 걸 만들기 위해서 숲을 밀어버리니까 필수 성분이 뭐가 줄어들게 된 거야? 그 결과? 목재가 줄어든 거야. 그럼 발전을 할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You might well. 이거 별표 해놓으세요. Might well. Might well을 may well이거든. 이제 아셔야 됩니다.
자, might well 요거를 왜, 이제 당연입니다. 뭐라고 얘들아? 당연. 오케이? 그러니까 동사의 원형이 나와서 might well 동사의 원형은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뽑아서 쓰면 might as, may as well이 있어요. 여기 동사의 원형 뭐뭐 하는 게 낫다. 요거 하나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생각하는 게 당연해. 뭐라고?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얘들아? 이런 거 쓰세요. 그래서 삽입이 나올 수 있겠죠. Would eventually had led to shortage of wood. 그래서 무엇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결국은 목재 부족으로 연결 이어졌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당연해. 자, 그러면서 또 분사입니다. 뭐 하면서? 방해하면서. Further material progress 그랬어요. 자, 무엇을 발견했을까? 물질적인 발전을 방해하면서. 자, 이거 further는요, 더 이상의 라고 써였는데 여기다 해라 너네. 더 이상의 이렇게 뽑아가지고 여기다 써. Farther는 거리입니다. 이건 거리고요. 이해됐니? 이건 정도입니다. 정도. 어느 정도를 얘기해. Further. 그래서 밑에다가 에프에이엘을 쓰면 안 된다고 써놔. 이건 안 돼요. 이건 어느 정도 더 이상의 발전. 이거 정도야. 이건 정도야. 원래 내가 요거를 칸을 크게 했었어. 여기다가 이렇게 단어 한번 쓰라고 하려고. 근데 안 될 것 같아서 바꾼 겁니다. 자, 요거 삽입 나오기 너무 좋죠? 얘들아, 이거 삽입 완전 별표예요. 또는 순서도 좋다는 얘기죠, 이런 거는. 음, 이거 삽입이 너무 좋네요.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인구가 증가하면서 어떻게 됐다고요? 땅을 개간해서 이것은요, 숲을 파괴한 거니까 뭘 한 거야? Wood 공급이 어떻게 될 거야? 훨씬 더 줄어드는 결과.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예요? 이것이 됐죠? 뭐를 이끌어졌을까? 숲이 파괴됐으니까요. 목재 부족. 목재가 부족하는 건 뭐를 초래하는 거야? 발전이 힘들었던 얘기에 발전을 방해했다. 이해됐죠? 그 다음 갈게요. 자, popular historians after all 그랬어. 어쨌든, 어쨌든 간에 popular가 얘들아 여기서 민중 역사라고 쓰였어요. 그냥 외우세요, 이런 거. 인기 있는 역사, 민중 역사는요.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찼습니까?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이야기는. Of 다음에 요거는 명접입니다. 어떻게 using wood lead to deforestation and disaster.
나무를 사용한 것이 어떻게 이끌었는지. 뭘까, 얘들아? 산림 벌채, 산림 파괴와 재앙으로 이끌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목재를 사용한 게 뭐를 사용한 거야? 목재 사용하면 나무를 깎아서 사용했을 거 아니야. 우리의 발전을 위해서. 그게 뭐로 연결을 한 거야? 산림 벌채, 산림 파괴. 그리고 그렇게 목재가 자꾸만 줄어들면서 또 결론은 재앙이래요. 좀 웃기지 않아요? 인간이 발전을 하려고 이렇게 썼는데 이해되셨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는 얘기예요. 즉, 목재는 어때? 빈칸을 풀기 위해서 너무 많이 사용되었던 혹사당하는 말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요거를 잘 읽어보세요. 이거 진짜 잘 읽어보세요. 아셨죠? 여기 봐봐. 요거 잘 읽어보시라고. 이해됐죠? 자, shortage가 뭐야? 부족이죠. 나무의 부족. due to abuse. 뭐에 대한? 남용 때문에, 남용으로 인한 그 나무의 부족은요. 방해했습니다. 물질적인 발전을. 오케이? 나무가 부족하면 물질적인 발전을 못했고 우리 인간의 이야기는요. 목재를 사용하면서 이게 숲을 어떻게 망쳤는지 그리고 어떤 재앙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다른 거보다 솔직히 내용의 맥락이 조금 안 맞죠. 조금 그런 느낌 들지 않냐? 나는 조금 읽으면서 들긴 드는데 처음부터 정리를 하면요. 목재는 일상생활의 필수 요소, 요소였다라는 얘기했어. 자, 목재가 없으면 발전의 부족이었다. 이해됐어요? 같이 하면서. 자, 모든 사람들이 다 소유한 건 목재였다는 얘기였어요. 자, 목재가 아닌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엄청난 목재를 필요로 했대. 나무를 태워야 됐대. 그렇게 된 게 발전이야. 이해됐어? 인간이 발전하려면 뭐가 필요했다고? 목재가. 근데 이렇게 발전하려고 산림을 파괴하다 보니 숲은 없어지고 결국은 재앙을 초래했다는 얘기가 결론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해됐죠? 인간이 이제 증가가 했어. 그렇게 해서 인간이 발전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뭐야 또? 이제 농사 짓기 위해서 뭐야? 숲을 밀어버려. 목재를 이렇게 파괴했다는 게 인간의 이야기고. 이해되니? 이렇게 된 게 결론은요. 숲은 없어지고 어떻게 됐다고요? 재앙으로 이루어졌어 라는 얘기야. 인간이 발전하면서. 시작. 그래서 쓰세요. 좀 이해하려면. 어, 인간의 발전 이퀄 뭐라고 얘들아? 목재 사용 산림 파괴라고 쓰면 되겠네. 거꾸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자, 그럼 목재 부족은 뭐가 되는 거야? 부족은 발전 부족이야. 발전을 못하는 거야. 발전 방해 요소야. 이러면 돼요, 지금? 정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길었네.